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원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사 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소띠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셔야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해질 수 있을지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시냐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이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점 꼭 명심을 해 주세요. 원래 신축이라는 구구는 육십 개 간지 중에서 가장 좋은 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번영을 만드는 한 해였고 성취가 모든 것에서 이루어지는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이 모든 운들을 다 누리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이제 사 분기에는 백신이 개발되어서 여러분들이 접종을 하고 나게 되면은 이 국난이 서서히 잦아들게 될 것이며 여러분의 스스로의 운은 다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 몇 가지만 주의를 하신다면 올 신축년 사 분기의 모든 운들은 전부 생각지도 않는 일들이 막 풀려나가게 될 것이고, 생각지도 못한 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손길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올 사 분기는 아주 좋은 것이라는 점 명심을 하시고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들은 과묵한 성격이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천성적으로 착한 성격과 부드러운 인상, 남에게 피해를 주기 싫어하며 결단력과 독립심이 강하며 주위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서 자수성가하신 분이 많으시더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단 주의를 하신다면 노력에 비해서 성과가 미비하면 포기가 빠른다는 것만 고친다면 이별 성격 중에서 최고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년 기축년생들은 올 사 분기에는 지금까지 이뤄놓은 경제적인 성과로 인하여 재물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나게 될 것인데, 이것은 아주 좋은 길한 변화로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재물에 대한 갈등이나 재물에 대한 변화로 즐거움이 가득하게 변해 갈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이것은 새로 만들어지는 재물에 대해서보다는 지금껏 이루어 놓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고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갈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하네요. 무엇보다도 여기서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은 안전이란 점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물론 올 사 분기에는 재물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늘 이득을 보는 방향으로 재물을 투자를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또 그러한 선택을 여러분들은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늘 안전 속에 방심 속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이것은 너무 과한 투자는 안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돈과 관계되는 일이라면 몇 번이고 생각을 해보시고 얼마나 안전할까를 생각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올 사 분기에는 가장 유념해야 할 부분이 안정과 번영 그리고 유지라는 점, 이 점만 꼭 명심을 하신다면 모든 선택들이 큰 이득으로 돌아오는 사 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식으로부터 즐겁고 행복한 소식이 전해질 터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자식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시고 재산적인 문제는 배우자와 상의를 하신다면 올 사 분기에는 기쁨이 배가 될 것입니다. 육십일 년 신축년생들은 올 사 분기에는 어떻게 하시든지 돈이 생기게 될 거예요. 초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금방 제자리로 찾아가게 될 것이고 이후에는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사 분기가 될 거예요. 활동하고 움직이는 만큼 그 보담은 모두가 돈으로 돌아오는 그런 멋진 삶들이 사 분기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당연히 적극적인 투자, 적극적인 활동을 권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꼭 한 가지는 유의할 부분은 여러분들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투기는 절대 안 된다는 점 꼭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투자라고 생각 드시면 계속 하셔도 됩니다. 집을 사시든 땅을 사시든 주식을 사시든 이런 것은 계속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사주학에서는 정과 편이라는 용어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안정적인 소득이 만들어질 것이니까 사 분기는 모두가 길한 운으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과하다 싶으면 손해가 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열정적인 투자보다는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안정적인 투자 권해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여기에서 잡는 기준은 여러분들 인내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든 사 분기에는 돈이 많이 생길 거예요. 겁난다고 은행 가시지 마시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요. 집을 사시든 땅을 사시든 적극적인 투자 권해드리고 싶네요. 사 분기에 가장 주의할 부분은 주위 사람들의 꼬드김입니다. 특히 이것이 돈 문제라면 정말로 겁을 내셔야 합니다. 이 돈에 관한 말만 조심을 하신다면 최고의 사 분기가 될 것이고, 특히 이것이 돈에 관한 문제라면 겁을 내셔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이 돈에 관한 말만 조심을 하신다면 최고의 사 분기가 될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잘 유지만 하시면 됩니다. 칠십삼 년 계축년생들은 무엇을 하시든지 생각보다 더 크게 이루어지는 사 분기가 될 거예요. 계속해서 움직이세요. 그리고 활동하세요. 모든 것들이 돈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재산은 안정적이든 불안전한 것이든 계속 불어나게 될 거예요. 이제부터 하는 모든 금전적인 결정은 좋은 결과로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은행 이런 작은 스케줄을 말고 땅을 사시든 주식을 사시든 집을 사시든 모든 것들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사 분기에는 겁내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배우자와 가족들과의 일체성이란 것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팔십오 년 을축년생들은 금전적인 변화는 크게 없으나 아주 안정적인 사 분기가 될 것입니다. 돈 문제로 변화는 있을 것이나 금방 채워지게 될 거예요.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은행으로 달려가셔야만 합니다. 절대 사 분기에는 재물로 무엇인가를 투자를 해 보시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부모님들에게 소홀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비록 형식적이라도 자그마한 일, 큰 일부터 시작해서 부모님에게 상의를 해 보신다면 생각지도 않았는 부모님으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것이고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뜻대로 다 이루어지는 사 분기가 될 거예요. 직업적인 변화도 사 분기에는 절대 없어야 합니다. 직장에서 대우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좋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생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건방입니다. 우쭐하거나 잘난 체하거나 자신을 과신하여서 다른 곳에서는 더 좋은 대우를 해주겠지 이런 생각 꿈에도 하지 마세요. 지금 다니고 계시는 직장에서 여러분들을 가장 좋게 대우하고 있다라는 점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사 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소띠분들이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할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